이 시간에 세례식이 있습니다. 황주원 형제 자리에서 좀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황주원 형제는 이 당회에 의해서 어, 세례 문답을 이미 했습니다. 오늘은 세례 서약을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하는 시간입니다. 형제 손을 들어주시죠. 예. 믿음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거룩한 교회 앞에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서약합니다. 첫째, 저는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서 당연히 그의 진노를 받을 만하나 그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 얻을 것밖에 다른 소망이 없는 자인 줄 믿습니다. 예. 두 번째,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 되시는 줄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다만 예수 그리스도뿐이신 줄 알고 믿으며 그만 의지하기로 서약합니다. 저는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어 그대로 힘써 행하며 모든 죄를 버리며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다. 저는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청결과 화평함을 위하여 힘쓰기로 서약합니다. 예. 앞에 나와서 세례를 방석이 저기 있는 방석 좀 갖다 주세요. 예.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느니 황주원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일어나 주세요. 모두 모두 박수로 한번 우리, 우리 형제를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